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주일이네요. 주일. 요즘은 교회는 안 나가고 여기 저 인터넷으로 이찬수 목사님 오늘 설교 한번 들어봤습니다. 또 좀 노인이 되지 말고 어른이 되자 뭐 이런 취지로 아주 설교 재밌게 들었습니다. 이게 좀 그래도 이렇게 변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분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당히 변함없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서 배울 점이 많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엔아이브이, 엔아이브이는 제가 New International Version으로 추천서를 썼던 성경인데 거기에서 아주 고전적으로 유명한 말을, 유명한 말씀을 뽑아봤습니다. 여기 ask 했죠. 예, 구하라. 그러면은 it'll be given to you. 그게 당신에게 주어질 것이다. 구하라. 얻을 것이요. Seek. 찾으라. And 그러면 you will find. 찾을 것이요. Knock. 두드리라. And 그러면 the door will be opened to you 해서 이제 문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이게 저 사는데도 아주 많이 그 도움이 된 그런 말씀입니다. 그 뭐 이제 김대균 학원도 열고 또 뭐 새로 사업도 해보고 두드려보고 찾아보고 이러면서 어 저도 이제 성장을 해왔죠. 그래서 이 말이 아주 좋아요. 요즘 같은 그 코로나 시대 때도 도움이 많이 되는 말씀이에요. For everyone, 아, 모두 어떤 사람? 그래서 이제 구하는 사람은 받을 것이요. 그 다음에 who seeks, 찾는 사람은 finds, 찾을 것이요. And to the one who knocks, 두드리는 자에게는 the door will be opened, 문이 열릴 것이다. 이렇게 됐죠. 또 여러분 중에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면, 이게 이제 한국말로는 떡으로 바뀌었죠. 아무튼 이제 떡을 요청하면 아, 누가 그에게 돌을 줄 것이냐. 음, 음. 아들이 뭐 달라 그러는데 밥 좀 주세요 그러는데 돌이나 먹어라 뭐 이런 사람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버지시니까. 그리고 혹시 그, 아, 생선을 달라 하면 어, 이제 또 어떻게 하겠어요? 그 생선에 대해서 또 뱀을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생선 달라는 사람에게 누가 아들에게 뱀을 주겠냐? 아, 그게 바로 이제 설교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악한 사람이라도, 악한 사람이라도 이제 좋은 것을 아들에게 주는 마음을 갖는데, 당연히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너희에게 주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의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래서 모든 거에 있어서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그러니까 요 앞에 것만 다 보면은 그냥 구하면 다 받고 찾으면 찾고 두드리면 열리고 그것도 좋은데, 이 주변 사람에게 아, 잘하라는 그런 취지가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또 좀 의무조항으로 예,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을 해라, 이런 부분이 이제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게 이게 지금 그 여러분 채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결국 아, 이것이 그 법이나 그 어떤 예언자를 다 요약하는 그런 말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거의 그 리차드 그리고 구백구십 이런 친구들이 와서 예, 됐네요. 근데 이게 결국 그 법과 예언자들의 말을 요약하는 내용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엔아이브이, New International Version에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외우기 쉽죠? 칠칠. 그래서 그 숫자 좋은 그 칠 장 칠 절 정도는 아, 외워주시면 좋아요. 영어 공부하면서 이 성경 공부하는 것도 또 재밌을 수가 있으니까. 그죠? 리차드님, 구백구십 매니저 이렇게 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비 와서 어디 갈 데가 없네. 아, 비 와서 갈 데가 없어서 집에서 조용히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소리 들려요? 소리 들리면 일 번, 안 들리면 이 번. 잘 안 들리나 보다. <laughs> 예, 재밌게 살아야지. 그지? Thank you. 어, 비 오는 소리도 살짝 녹음이 되나 모르겠다. 하여튼 비가 서울은 많이 오는데 화성, 부산 어때? 비 많이 와요? 어, 비 많이 오나 보다. 그래도 저 아무 때나 켜도 이렇게 방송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음, 천천히 말해. 야구 이런 거 안 보대. 아예 안 찍겠어. 그냥, 그냥 내 식대로 가야지. 영어 쪽으로 어쨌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